자, 이거 본다. 지금 녹화되고 있으니까 집에 가서 나중에 받아 이거 올려놓을 테니까. 자, 이건 어떻게 푸냐면 근의 분리야. 근의 분리. 근의 분리. 이 차 함수식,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의 분리인데, 봐, 일단은 주어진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P보다 크다라고 나와. 알겠니? 그러면 제일 먼저 밝혀줘야 될 거는 두 근을 가짐을 보여줘야 돼. 두 근을 가짐을. 두 근을 가진다면 뭘 써야 돼? 근의 개수를 판별해야 될 거 아니야. 맞지? 그래, 판별식 D가 영보다 크다를 해도 되고 중근을 써도 돼. 만약에 여기서 서로 다른 두 근이다 그러면 이거 등호 쓰면 되니 안 되니?
안 돼.
안 돼. 그런데 그냥 두 근이다 그러면은 등호를 써도 된다 안 된다? 된단 말이야. 중복되는 두 개의 실근을 줄여서 우리는 중근이라고 하기 때문에. 알겠니? 자, 제일 먼저 써야 될 게 뭐다? 두 근을 가짐을 보여줘야 돼. 두 근을 가짐을. 됐니? 자, 두 번째로 해야 될 게 뭐냐면은 이제 이 P라는 값이 알파, 베타 사이에 있는 게 아니고 밖에 있는 거지. 밖에 있는 거야. 맞니? 사이에 있으면 함수값이 뭐가 돼?
차이.
P가 만약에 여기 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는데 함수값이 여기 있잖아 지금. 맞니? X축 아래에 있지.
흑.
맞아? 아니, X축 아래에 있다면 무슨 허근이야 이놈아. X축 아래에 있다면 함수값이 뭐야? 함수값이 음수 아니야, 음수.
음수. 아.
사이에 있다 그러면 음수가 된다고, 음수가. 알겠니? 알겠어 여기까지?
네.
근데 이 문제는 사이에 있는 거니 밖에 있는 거니?
밖에.
밖에 있는 거란 말이야. 오케이? 그러면 함수값이 뭐가 돼야 돼? 함수값이. 함수값이 양수가 돼야 될 거 아니야, 양수가. 양수가 돼야 될 거 아니야, 양수가. 에프피, P라는 값을 넣었을 때 나오는 함수값이 영보다 커야 된다고. 모르겠니 이거? 응? 부등식, 이 차 부등식 P가 여기 있으면 함수값이 뭐야 지금? 이 값 아니야. X축 아래에 있지 함수값이. 맞니? X축 아래에 있다는 얘기는 얘는 뭐가 돼? 함수값은 음수란 얘기 아니야. X축 아래에 있으니까 음수지.
네.
근데 P는 지금 어디 있니? 함수값이 X축 위에 있지. 맞아. 그래서 영보다 크다 된 거야. X축 이해되니?
네.
근데 여기서 여기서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게 하나가 있어. 만약에 만약에 얘만 봤다 그러면 우리는 P의 위치를 알 수 있을까 없을까?
봐. 여기 있어도 함수값은 양수지.
네.
여기에 있어도 어떻게 돼? 함수값은 양수 아니야.
영수.
요까지 아직까지 미완이야, 미완. P가 여기 있는지 여기 있는지를 알 수 있다, 알 수 없다? 알 수 없다는 얘기야. 알 수는 없지만 여튼간에 함수값은 뭐다? 양수라는 걸 알 수 있다는 거야. 알겠니?
네.
그 다음에 이제 우리는 뭘 정해줘야 된다? P의 위치를 이제 정해줘야 돼. 그게 뭐냐면 이차 함수지 지금.
네.
이차 함수하면 제일 중요한 게 뭐랬어? 이차 함수라면 제일 처음에 생각해야 될 게 뭐랬니?
그래프.
다음.
기울기.
기울기가 어디 있어, 새끼야, 이게. 기울기 뭐?
축의 방정식.
그렇지, 축이지, 축. 축을 무조건 생각해야 돼. 알겠니? 이차 함수 문제 칠십 퍼센트 이상이 저 축을 가지고 문제가 나온다 그랬잖아. 얘도 축이 쓰여. 축은 어떻게 돼? 축은 뭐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를 해도 되고. 맞지? 이게 축의 방정식 아니야.
네.
이 축이 p보다 어때? 커, 작어?
커요.
축이 p보다 크지? 맞지?
원래 커요?
아니, 축이 p보다 원래 큰 게 어디 있어, 이놈아. 축이 어떻게 돼? 축이. 축이 p보다 크다는 얘기는 p가 어디 있다는 얘기야?
왼쪽.
알파보다 작은 값이 있다는 얘기지.
아.
그래서 어떻게 된다? p는 두근 알파 베타보다 작다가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되니?
네.
음, 이해돼? 그럼 보너스로 어떻게 된다? Q가 여기 있어. Q가. Q가 여기 있다. Q가 왜 이리 안 써져? 그럼 어떻게 된다? 알파 베타보다 Q가 더 큰 경우지.
네.
일 번은 똑같아. 일 번은 똑같아. 이 번도 똑같아. 에프큐는 뭐야?